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약관이나 안내 문장 솔직히 잘 안 보게 되죠. 주말 가능, 제휴 구장, 환불 가능. 이 큰 단어들만 보고 나머지는 대충 비슷하겠지 하고 넘어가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체감이 갈리는 지점은 혜택이 아니라 조건 문장이었고 그 조건을 상담에서 질문으로 확인했느냐였습니다. 오늘은 복잡하게 하지 않겠습니다. 상담할 때 그대로 읽을 수 있는 핵심 질문 7가지 문장만으로 주말 예약의 우선권, 제휴의 변경 권한, 환불의 회수 구조까지 한 번의 구조를 확인하는 방법을 정리합니다.
정식 회원권은 비싸고 유사회원권은 싸고 결국 가성비 보고 가는 거 아닌가요?
질문이 딱 맞습니다. 그렇게 보이게 설계된 경우가 많거든요. 큰 문구만 믿으면 주말 가능이라도 시간대가 제한되고 제휴가 바뀌고 환불이 되더라도 공제로 회수 비율이 낮아지는 상황이 실제로 생깁니다.
그러면 첫 질문이 뭔가요?
내 첫 질문은 이것입니다. 주말 10시에서 12시대도 실제로 배정 가능한가요? 아니면 잔여 시간대 위주인가요? 이 질문은 주말 가능이라는 말을 내가 필요한 핵심 시간대로 잘게 쪼개는 질문입니다. 구조적으로 중요한 건 가능 불가가 아니라 배정이 안정적으로 돌아가는 시간대가 어디냐거든요. 여기서 답이 구체적이면 그 순간부터 예약은 운이 아니라 기준이 됩니다. 예약이 기준형이면 10시에서 12시는 주말에 이런 조건 절차로 배정됩니다처럼 룰이 나옵니다. 예약이 변동형이면 그건 잔여 타임을 봐야 돼요, 상황 따라요처럼 시간대가 빠져나갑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은요?
두 번째 질문은 주말 배정이 고정 우선권인가요? 아니면 가능한 범위 내 제공인가요? 이지요. 고정 우선권은 내가 가진 게 권리 성격에 가까워지고 가능한 범위 내는 제공사가 운영 상황에 따라 범위를 줄일 수 있는 구조가 됩니다. 말은 비슷해도 성수기에서 체감이 달라지는 이유가 여기서 나옵니다. 기준형이면 우선권은 월 몇 회였던 절차였던 제한처럼 고정된 틀이 보입니다. 변동형이면 최대한 맞춰드려요처럼 약속이 아니라 의지 표현으로 흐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질문은 어떻게 물어봐야 해요?
세 번째 질문은 성수기 공휴일에는 기준이 달라지나요? 달라진다면 어떤 기준으로요? 중요한 포인트는 달라져요? 가 아니라 어떤 기준으로 달라져요? 입니다. 이 한마디가 기준을 꺼내게 만들거나 기준이 없다는 걸 드러나게 만듭니다. 성수기 기준이 없으면 주말 계획이 예상이 아니라 대기가 되기 쉽습니다. 실제로는 가입 당시엔 주말 가능이라 듣고 들어갔는데 성수기 들어가면서 특정 시간대는 제외 같은 조건 문장이 추가되거나 강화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큰 문구는 유지되는데 내가 쓰는 시간대만 얇아지는 방식이죠. 기준형이면 성수기는 이 기간이 시간대의 절차로 운영처럼 캘린더에 적을 수 있는 답이 나옵니다.
변동형이면 그때 가봐야 알아요처럼 확정 책임이 뒤로 밀립니다.
네 번째 질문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번째 질문은 최종 확정은 언제 나나요? 확정 전까지 변경 가능성이 있나요? 입니다. 요청과 확정 사이가 길면 그 사이에서 변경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잡아드릴게요가 아니라 언제부터 확정으로 인정되는지예요. 동반자 있는 모임은 확정 시점이 늦을수록 일정 신뢰도가 떨어집니다. 기준형이면 확정은 D-몇 일 어떤 단계에서 확정처럼 경계선이 명확합니다. 변동형이면 일단 잡아보고요처럼 확정이 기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질문은 어떻게 확인하죠?
다섯 번째 질문은 제가 이 구장 때문에 가입하려는데 이 구장은 제휴 고정인가요? 변경 가능성이 있나요? 입니다. 이 질문은 혜택을 묻는 게 아니라 변경 권한이 누구에게 있는지를 묻는 질문입니다. 제휴가 내 권리가 아니면 제휴 리스트는 바뀔 수 있습니다. 특정 구장을 보고 들어갈수록 제휴 변동은 체감이 큽니다. 실제로는 가입할 땐 제휴 구장에 있던 곳이 몇 달 뒤 공지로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문제는 빠졌다 자체가 아니라 빠졌을 때 내가 무엇을 받는지가 구조에 따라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기준형이면 제휴 유지 변경 기준, 변경 시 보상 대체 기준이 문서 기준으로 나옵니다. 변동형이면 제휴는 수시로 바뀔 수 있어요만 남고 내 옵션이 안 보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여섯 번째 질문은요?
여섯 번째 질문은 제휴가 바뀌면 대체 기준이 뭔가요? 거리 주말 등급 기준이 있나요? 대체가 아무거나 비슷한 곳이면 내가 원했던 핵심 거리, 주말 시간대, 동선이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체는 기준이 있느냐가 본질입니다. 기준이 있으면 예측 가능성이 생기고 기준이 없으면 재공사 재량이 커집니다. 기준형이면 거리 등급 주말 포함 여부 같은 대체 조건표가 나옵니다. 변동형이면 비슷한 곳으로 해드려요처럼 정의가 비어 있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질문은 뭐죠?
일곱 번째 질문은 제가 3개월 이용 후 해지하면 환불 예상 금액을 예시로 계산해 주실 수 있나요? 입니다. 이 한 문장으로 위약금 이용분 공제 수수료가 한 번에 드러납니다. 대략 된다가 아니라 숫자로 보여달라는 겁니다. 정식 골프 회원권이든 유사 회원권이든 내가 나가고 싶을 때 얼마를 회수할 수 있느냐가 금전 안전성의 핵심입니다. 실제로는 환불 가능이라 들어서 해지를 했는데 막상 계산해보니 제공 혜택 전가 차감 위약금 처리 수수료가 겹쳐서 회수 금액이 예상보다 크게 줄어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현실적으로 운영사가 흔들리면 환불은 규정보다 집행 능력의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더더욱 예시 계산이 가능한 구조인지, 문서가 있는지, 처리 절차가 있는지 이 질문이 필요합니다. 기준형이면 3개월 이용 시 환불은 ABC처럼 공식이 공개됩니다.
변동형이면 그건 케이스마다 달라요로 계산을 피합니다. 이 두 상품의 가장 큰 차이는 돈이 아니라 무엇일까요? 항상 구조입니다.
그럼 오늘 7문장으로 구조를 어떻게 판단해요?
답변의 형태를 보시면 됩니다. 위에 7가지 문장을 질문으로 던졌을 때 권리 성격 고정 우선권인지 가능 제공인지, 예약 구조 확정 시점과 변경 가능성이 문서화되어 있는지, 제휴 구조 변경 권한이 누구에게 있고 대체 기준이 있는지, 회수 구조 환불이 가능이 아니라 예시 계산으로 제시되는지, 이 네 가지가 동시에 드러납니다. 좋은 말이 많아서가 아니라 내가 예측 가능한 범위가 넓을수록 그 상품은 혜택이 아니라 구조로 설명이 됩니다. 그 다음 질문 3개만 던져보시면 됩니다. 주말 10시에서 12시까지 배정 기준이 있나요? 제휴 변경 시 대체 기준, 문서로 있나요? 3개월 해지 환불, 예시 계산 가능하죠? 이건 혜택을 사는 게 아니라 주말과 돈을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구조를 질문으로 확인하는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7문장을 실제 상담에 넣었을 때 나오는 답변을 딱 세 가지 타입으로 나눠보겠습니다. 기준형으로 말하는지, 변동형으로 흘리는지, 그리고 회수 계산을 회피하는지. 이 세 가지로 보면 상담이 설득이 아니라 구조 확인으로 바뀝니다.